여러분, 이 회의실에서는 말로 싸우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온도가 50도를 넘고 모래가 엔진 안까지 파고듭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나라의 기술력 뒤에 숨어 있을 수 없습니다. 2024년 우즈베키스탄 철도위원회 회의실에서 울려 퍼진 이 한마디가 세계 철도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18명의 위원들 앞에서 벌어진 치열한 투표, 그리고 그 전에 사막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테스트 결과. 한국 KTX가 어떻게 유럽의 거대 기업들을 제치고 2,700억 원 계약을 따낼 수 있었을까요? 그 중심에는 50도 사막에서 벌어진 놀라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담아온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지즈 카리모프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철도위원회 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던 2024년의 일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일이 없었다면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무거운 마음으로 출근했을 겁니다. 매일 아침 출근해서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것이 사무실 벽에 걸린 세 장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들을 볼 때마다 가슴 한편이 답답해지곤 했어요. 첫 번째 사진은 12년 전 스페인 탈고 열차가 우리나라에 처음 도착했을 때의 모습이에요. 마치 은빛 화살처럼 우리 갈색 사막을 가로지르는 그 모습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가 드디어 현대적인 교통 시스템을 갖게 되었다는 기대감으로 가득했었죠. 두 번째 사진은 1년 후의 모습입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거든요. 우즈베키스탄은 사막과 고산지대가 많은 나라입니다. 타슈켄트에서 부하라까지만 해도 600km가 넘는 거리고 도시 간 거리도 멀어서 승객들이 긴 시간 기차를 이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스페인 열차는 유럽의 비교적 짧은 거리와 온화한 기후에 맞춰 설계되어 있어서 우리 환경과는 맞지 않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수용 인원이었어요. 한 편성에 280명 정도밖에 탈 수 없었는데 우리나라처럼 인구 밀도가 높고 장거리 이동이 많은 환경에서는 수익성을 맞추기가 정말 어려웠죠. 게다가 편성당 2,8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400억 원이라는 엄청난 비용이었습니다. 객차 하부 공간도 부족해서 짐칸이나 화장실 같은 필수 시설 배치에도 제약이 많았고요. 더 심각한 문제는 유지보수였습니다. 소형이고 가벼운 설계 때문에 일반 열차보다 정비가 까다롭고 비용도 많이 들었어요. 특히 우리 사막 환경에서는 모래와 먼지가 자주 필터를 막아버려서 몇 달마다 고장이 나곤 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지난해 모습입니다. 여전히 열차는 운행하고 있지만 뭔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스페인 기술자들을 불러야 했어요.
우리 엔지니어들은 옆에서 지켜보기만 할 뿐이었죠. 보고는 하지만 핵심 부품들은 만질 수도 없었거든요. 기업 기밀이라는 이유로 말이에요. 기술적으로 자립하면 그들의 수익이 줄어들 테니까 당연한 일이었겠죠. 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우리는 영원히 기술 종속 상태에 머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부에서 두꺼운 파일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파란색 정부 도장이 선명하게 찍힌 공식 문서였어요. 내용을 보니 새로운 프로젝트 지시가 내려온 것이었습니다. 타슈켄트에서 누쿠스까지 1300km에 달하는 새로운 고속철도를 건설하라는 것이었어요. 우리 수도에서 시작해서 부하라, 히바를 거쳐 누쿠스까지 이어지는 현대판 실크로드를 만드는 거죠. 사막과 산을 가로지르는 이 노선이 완성되면 우리나라 교통혁명이 일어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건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반드시 완전한 기술 이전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즉, 우리에게 기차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더 이상 스페인처럼 우리가 구경만 하고 있는 상황은 안 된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였죠. 뭔가 고장날 때마다 외국 전문가들을 부르는 일도 절대 없어야 하고, 우리 기술자들이 스스로 고치고 스스로 운영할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비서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 세계 회사들에서 계약 요청이 들어왔다는 소식이었어요. 스페인은 물론이고 프랑스, 독일, 일본, 중국, 그리고 한국까지 총 6개국이 경쟁에 뛰어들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곧바로 첫 번째 회의 약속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제 사무실에 들어온 사람은 스페인에서 온 카를로스 로드리게스였습니다. 그를 처음 봤을 때는 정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그가 입고 있는 양복만 봐도 우리나라 사람 몇 달 월급은 좋게 나올 것 같더군요. 스페인을 불신했던 저였지만 그가 제안하는 조건을 보고는 다시 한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소개하는 최신 모델 탈고는 시속 330km, 정시 도착률 98%, 항공 대비 10분의 1, 탄소 배출량의 친환경성, 첨단 제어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었어요. 12년 전과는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이번에는 스페인의 기술을 전수하겠다고 말했죠. 하지만 막상 기술 매뉴얼을 보여달라고 하니 계약서에 사인한 다음에 주겠다고 했어요. 우리 엔지니어 교육에 대해 물어보니 적절한 시기에 하겠다고 했고요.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철저히 손익을 계산하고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그 뒤로 3주간 제 사무실은 마치 국제철도 쇼룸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대표들이 줄줄이 제 사무실 문을 두드렸고 제 책상 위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프레젠테이션과 카탈로그가 쌓여갔어요.
프랑스는 세계 최고 속도 상용 열차 TGV를 자랑했습니다. 시속 574.8km라는 놀라운 기록을 보유한 기차로 유럽 대륙의 심장부를 가로지르는 기술의 상징이라고 설명했어요. 하지만 역시 기술 설계 도면은 기업 자산이라는 이유로 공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독일의 지멘스는 유명한 ICE 시리즈를 가져왔어요. 독일 특유의 정밀 엔지니어링이 담긴 열차였죠. 3중 댐퍼 구조, 독자적인 전자제어 제동 시스템, 50데시벨 수준의 정숙성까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조건은 같았어요. 일본은 신칸센을 내세웠습니다. 시속 360km 이상으로 달리는 열차가 99.8%의 정시 운행률을 자랑한다고 했어요. 심지어 어떤 역에서는 초침 단위로 도착 시간이 맞춰진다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질문에는 다음 단계에서 협의 가능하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반복했어요. 모든 나라의 기술은 정말 눈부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술 이전에 대해 반복해서 물었을 때 돌아오는 대답은 모두 똑같았어요. 해당 부분은 기밀입니다. 계약서 체결 후 상세 내용 협의가 가능합니다. 저는 마치 어른들 사이에 끼인 아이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이들의 조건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 기술자들은 또다시 그림자 속에서 지켜보는 입장이 될 것이라는 불안감이 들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김태준이라는 분이 왔습니다. 평소처럼 타슈켄트 공항에서 환영위원회와 함께 기다리고 있었는데 김태준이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저는 거의 못 알아볼 뻔했어요. 뒤따라오는 보좌관도 없었고 사진 기자도 없었고 꽃이나 선물을 들고 오는 사람도 없었어요. 평범한 남성복을 입고 있었는데 그냥 일반 상점에서 산 것 같더라고요. 그가 제게 걸어와서 악수를 건넸을 때 큰 말이나 거창한 약속으로 저를 감동시키려 하지 않았어요. 대신 저를 완전히 놀라게 만드는 말을 했습니다. 카리모프 위원장님, 이전에 실망하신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제가 하는 말을 믿기 전에 먼저 직접 저희 조건을 보셔야 한다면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런 솔직하고 겸손한 접근 방식은 정말 처음이었거든요. 그날 저녁 제 사무실에서 김태준이 펼쳐놓은 발표 자료는 다른 나라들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완벽한 조건에서 완벽한 기차들을 찍은 반짝반짝한 홍보 사진 대신 한국 기차들이 얼음 폭풍과 사막 더위에서 테스트받고 있는 현실적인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특히 사막 기후의 특성상 고온에서 차량이 안정적으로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외부 먼지나 모래를 차단하는 방진 설계에 집중했다는 계획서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위원장님, 우리는 우즈베키스탄의 환경을 철저히 연구했습니다.
사막의 모래 폭풍과 50도가 넘는 고온, 그리고 겨울의 혹독한 추위까지 모든 조건을 고려해서 설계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처럼 자국 환경에 맞춘 기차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우즈베키스탄만을 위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직 말로만 들은 것이었으니 직접 확인해 봐야 했습니다. 저희 정부와 저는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어요. 우리나라 최고의 엔지니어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파루우 알리예프는 기차에 관해서라면 바퀴가 철로에서 내는 소리만 들어도 이상을 알아낼 수 있는 정말 똑똑한 사람이에요. 김태준이 우리를 공장 조명 아래에서 반짝이고 있는 은색 기차로 안내했습니다. KTX 이음이라는 한국의 최신 고속 열차였는데 화려한 느낌은 없이 오히려 평범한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 열차의 최고 속도는 분명 다른 나라들보다 떨어졌습니다. 스페인은 시속 330km에서 360km 이상, 프랑스는 시속 320km 이상, 신칸센은 360km 이상의 속도를 상용 속도에서도 보여줄 만큼 엄청나게 빨랐거든요. 그런데 한국의 KTX 이음 모델, 저희가 검토한 모델은 상용 최고 속도가 시속 260km 정도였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수출 모델인 UTY EMU250은 현지 환경에 맞춰 시속 250km급으로 설계되었다고 했어요. 숫자만 보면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었죠. 그럼에도 저희는 한국 열차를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한국의 정비 시스템 때문이었어요. 첨단 장비를 부착해서 운행하는 선로 궤도 검측차가 있었습니다. 기차가 달리는 철도 선로의 상태, 예를 들면 변형이나 균열, 틀어짐 등을 검사하기 위해 만든 특수 열차였죠. 전차선, 신호설비, 통신시설 등을 종합 점검할 수 있는 종합 검측차도 있었고요. 더 놀라운 것은 강을 지나가는 철도 다리나 경사진 비탈길, 사막길의 철탑이나 송전선로 등 고위험 작업 현장에서 사람을 대신해 점검 업무를 수행하는 자율비행 드론까지 한국 회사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안전을 위한 기술면에서는 정말 엄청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저희 기술자 파루우가 무릎을 꿇고 기차 밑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누군가 말릴 줄 알았습니다. 스페인 회사에서는 결함이나 오작동 발생 방지라는 명목으로 우리 엔지니어들이 중요한 부분은 절대 만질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술자들은 그냥 파루우에게 손전등을 건네주며 확인해야 할 부분들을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여기 보세요. 이 부분이 모래와 먼지 차단 필터입니다. 사막 환경을 고려해서 4개를 설치했어요. 스페인 기차는 필터가 하나뿐이어서 몇 달마다 막혀버리잖아요. 파루우가 발견한 것이 저희를 또 놀라게 했습니다.
기차 밑에서 모래와 먼지가 엔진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필터가 무려 4개나 발견된 거예요. 스페인 기차는 필터가 하나뿐이어서 우리 사막 기후에서는 몇 달마다 막혀버려서 고장이 자주 났었는데 말이죠. 이 설계는 정말 우즈베키스탄을 위한 거네요. 파루흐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오자 또 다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한국을 방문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 스페인의 카를로스가 다시 제 사무실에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더 큰 약속들을 가져왔습니다. 열차 6편성에 대한 더 저렴한 가격과 스페인에서 우리 엔지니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까지 포함된 새로운 제안이었어요. 조건이 너무 좋아서 머리가 어질할 정도였습니다. 위원회 멤버들이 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일부는 제가 스페인 대신 한국을 고려하는 게 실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스페인은 검증된 곳이야. 스페인은 우리 지역에서 경험이 있어. 한국은 너무 멀고 너무 다르고 너무 위험해. 이런 말들이 들려왔어요. 중국이 극적인 제안을 해오자 혼란은 더 커졌습니다. 중국과 키르기스스탄, 우즈베키스탄을 잇는 523km짜리 진짜 실크로드를 만들겠다는 것이었어요. 이 계획은 약 80억 달러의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예산 보고서와 일정표를 보고 있을 때는 이런 제안들이 정말 매력적으로 들렸어요. 아주 피곤할 때 편안한 침대가 부르는 것처럼 쉬운 길이 저를 부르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때 한국에서 본 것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사막 테스트 시설을 방문했을 때의 일이었어요. 거기서는 모래 폭풍을 시뮬레이션해서 기차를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챔버 안에서 기계들이 기차 부품에 몇 시간 동안 계속 모래를 불어대고 있었어요. 온도는 50도까지 올라갔어요. 우리나라 우즈베키스탄의 가장 더운 여름날보다도 높은 온도였습니다. KTX 이음의 6시간 테스트 후 변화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끝나고 나서 파루흐가 모든 시스템을 확인했는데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필터에는 모래가 가득했지만 엔진은 깨끗했어요. 냉각 시스템은 고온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되고 있었고 브레이크도 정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우즈베키스탄을 위한 기술이네요. 파루흐가 그때 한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스페인 기차는 12년 동안 써봤지만 여전히 사막 환경에서는 문제가 많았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차는 처음부터 우리 환경을 고려해서 설계되었다는 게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 측이 기술 공유에 대해 정말 개방적이었다는 점이에요. 위원장님, 저희는 우즈베키스탄이 스스로 기차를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파트너십이니까요. 김태준의 이 말이 계속 귀에 맴돌았어요. 다른 나라들은 모두 기술을 숨기려 했는데 한국만은 우리가 독립적으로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위원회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렸고 스페인의 새로운 제안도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게다가 중국의 거대한 프로젝트까지 가세하니 선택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며칠 동안 밤잠을 설치며 고민했어요. 과연 어떤 선택이 우즈베키스탄의 미래를 위해 옳은 것인지, 우리가 진정으로 기술 자립을 이룰 수 있는 길은 무엇인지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왔어요. 며칠 뒤 저는 우즈베키스탄 철도위원회 긴급 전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하얀 회의실 천장 아래 긴 타원형 테이블에는 18명의 위원들이 앉아 있었어요. 그들은 모두 다른 지역 출신이고 다른 세대이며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회의의 의제는 단 하나였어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누쿠스 고속철 건설의 최종 계약 상대를 결정하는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분위기가 확실히 갈라졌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그들의 검증된 실적과 빠른 속도, 그리고 이미 구축되어 있는 기술 호환성을 강조했어요. 과거 스페인 기차 도입 때 실무를 담당했던 철도공사 20년 경력의 바흐티오르 나자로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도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안정된 선택을 해야 해요. 스페인 탈고의 경사로 기울어짐 기술, 궤간 전환 기술, 사막용 설계 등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이들은 98% 정시 운행률을 자랑하고 에너지 효율성과 친환경성은 여전히 따라올 나라가 없어요. 그런 스페인 열차의 개선된 버전을 이번에 추가 도입하려는데 한국을 선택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한국? 솔직히 잘 몰라요. 처음부터 다 새로 배워야 하잖아요. 우리가 왜 검증되지 않은 기술에 나라의 미래를 걸어야 합니까? 그의 말에 여러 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12년간 스페인과 함께 일해온 경험이 있으니 당연한 반응이었죠. 더구나 스페인이 제시한 새로운 조건들은 정말 매력적이었거든요. 반면 한국을 지지하는 위원들은 현장에서 직접 본 것, 손으로 만져본 것, 그리고 정직하게 말해준 사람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동료 위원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무조건 신뢰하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신뢰받을 수 있는 기술을 갖기 위한 계약을 하는 겁니다. 그 말에 회의장이 잠시 조용해졌어요. 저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12년 전 스페인 기차를 도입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그들이 주는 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기술도 몰랐고 경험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12년간의 경험이 있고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파루우와 함께 한국을 방문했던 기술진 중 한 명인 나르기자 우스마노바가 발언권을 요청했습니다.
위원장님, 제가 한국에서 직접 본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우리 엔지니어 파루우가 기차 밑을 들여다볼 때 손전등을 건네주었어요. 스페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더 놀라운 건 그들이 우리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모래 필터 구조를 4개로 나누는 설계나 엔진, 열 배출 경로를 사막 고온에 맞춰 수정하는 방안 같은 우리의 아이디어를 진지하게 검토하고 실제로 설계에 반영했거든요. 그녀의 말에 회의실 분위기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속도 면에서는 확실히 떨어지잖아요. 시속 250km면 스페인이나 프랑스보다 80km나 느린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리고 한국은 이번이 첫 번째 수출인데 우리가 실험 대상이 되는 건 아닐까요? 이런 우려들이 계속 나왔어요. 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걱정들이었죠. 하지만 제가 한국에서 본 것은 단순히 속도나 화려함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50도 사막 테스트를 직접 봤습니다. 6시간 동안 모래 폭풍을 견뎌낸 후에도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하는 걸 확인했어요. 필터는 모래로 가득했지만 엔진은 깨끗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기술 아닙니까? 회의는 3시간 넘게 계속되었어요. 위원들은 각자의 경험과 판단을 바탕으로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스페인의 안정성을 주장하는 쪽과 한국의 혁신성을 지지하는 쪽 사이의 논쟁이 치열했어요. 스페인은 이미 12년간 우리와 함께했습니다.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운행은 계속되고 있어요. 새로운 도전보다는 안전한 선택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 12년 동안 우리가 진정으로 배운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여전히 문제가 생기면 스페인 기술자를 불러야 해요. 이게 우리가 원하는 미래인가요? 논쟁이 절정에 달했을 때 저는 마지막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이 회의실에서는 말로 싸우고 있지만 현장에서는 온도가 50도를 넘고 모래가 엔진 안까지 파고듭니다. 우리는 이제 다른 나라의 기술력 뒤에 숨어 있을 수 없어요. 이제는 우리가 우리 철도를 직접 고치고 우리 기술자들이 주도하는 미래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길을 처음부터 함께 걸을 수 있는 진정한 파트너가 누구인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제 말이 끝나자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잠시 후 위원들이 하나둘씩 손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찬반 투표는 무기명으로 진행되었고 사무총장이 회의록을 들고 다니며 한 사람씩 서명을 받았어요. 투표가 끝나고 개표하는 동안 회의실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18명의 위원 중 과반수인 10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최종 선택될 것이었어요. 마침내 심장이 떨리는 결과 발표 시간이 왔습니다. 사무총장이 제게 투표지를 넘겨주며 말했어요. 위원장님, 최종 결정이 나왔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결과지를 받아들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번 고속철 계약 상대 선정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한국 12표, 스페인 4표, 중국 2표. 따라서 우즈베키스탄 고속철 계약 상대는 대한민국 현대로템으로 최종 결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에서는 여러 반응이 동시에 터져나왔어요. 놀라움, 기쁨, 걱정, 안도감이 뒤섞인 복잡한 분위기였습니다. 12표 대 4표라는 압도적인 결과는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었어요. 투표 결과가 발표된 후 한 위원이 말했습니다. 위원장님이 옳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진정한 파트너가 필요했어요. 그렇게 역사적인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정부와의 공식 계약, 기술 이전 계획, 엔지니어 교육 프로그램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가면서 저는 큰 책임감을 느꼈어요. 18명의 위원들이 저를 믿고 내린 결정이었으니까요. 이제 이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결과로 보여줘야 했습니다. 투표 결과가 발표된 며칠 후부터 숨을 고를 틈이 거의 없었습니다. 타슈켄트의 사막 바람이 제 머리칼을 세차게 휘날릴 때마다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다. 정부와의 계약은 예상보다 훨씬 복잡한 절차를 거쳤습니다. 우리 우즈베키스탄 정부와 한국 정부는 공식 채널을 통해 먼저 상호 의향서를 교환했고, 양국 대통령 간의 국빈 방문 일정을 조율하며 자연스럽게 고속철 수출 계약을 2024년 6월 14일에 체결하기로 확정했어요. 계약식이 열린 곳은 타슈켄트 대통령궁 대연회장이었습니다. 하얀 대리석 천장 아래 우리 대표단과 한국 대표단이 마주 앉아 서로의 의지를 확인하는 그 순간을 저는 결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우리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외국산 열차 한 편성을 들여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계약은 우즈베키스탄이 스스로 미래의 철도 시스템을 유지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기술과 사람을 함께 길러내는 영혼의 동반자 관계입니다. 이어서 한국 담당자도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했어요. KTX 기반의 UTY EMU250 모델 7량 편성을 총 6편성, 즉 42량을 우즈베키스탄에 공급하고 2년간 경정비와 9개월마다 중정비를 포함한 유지보수 시스템을 패키지로 제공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계약 금액은 약 2,700억 원, 전체 부품의 87%가 한국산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국내 중소기업과 우즈베키스탄 현지 부품 업체가 함께 협력하는 구조라고 설명했어요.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부터 실질적인 작업이 시작되었고, 저는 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모든 일을 총괄해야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엔지니어 파견 계획을 확정하는 것이었어요. 스페인 기술자들은 기차를 우리에게 넘겨주기만 했지만 한국 측은 달랐습니다. 진짜 파트너십이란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김태준이 수차례 강조했던 말이었어요. 우선 40명의 우즈베키스탄 엔지니어가 6개월간 서울에 머물며 집중 교육을 받기로 했습니다. 파루우를 비롯한 핵심 멤버들은 영어와 한국어를 익혀야 했고, 우리 프로그래머 나르기자는 컴퓨터 시스템을 우즈베크어, 러시아어, 영어로 처리하도록 만드는 작업에 돌입했어요. 타슈켄트 공항에서 그들이 출국하는 날 저는 활주로 끝까지 배웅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긴장 반 설렘 반인 표정을 지었고 저 또한 기대감으로 마음이 부풀어 있었어요. 서울에 도착한 그들은 처음에는 낯설고 빡빡한 일정에 지쳤습니다. 그러나 3개월 차에 제가 직접 방문했을 때 저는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파루우는 단순히 주어진 매뉴얼만 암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서울의 연구소에서 점검 설비를 보며 열심히 메모하고 있었고 자신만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한국 엔지니어들에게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모래 폭풍을 막는 필터 구조를 4개로 나누는 설계나 엔진 열 배출 경로를 사막 고온에 맞춰 수정하는 방안 같은 것들이었어요. 놀라운 것은 한국 엔지니어들이 그런 제안을 단순히 듣고 넘기는 게 아니라 꾸준히 검토하고 실제 설계에 반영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나르기자는 기차 내부 통신 시스템을 우즈베크어와 러시아어로 실시간 안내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를 개조하고 있었어요. 한국어 설명만 제공되면 우리는 이해하기 어려워요. 다국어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강조하며 서울 연구소에서 밤 11시까지 일하던 그녀의 눈빛은 피곤함이 아니라 자부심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한편 국내에 남은 제 역할도 간단하지 않았어요. 철도국에서는 이미 타슈켄트에서 누쿠스 구간 철도 건설 설계에 들어갔고 저는 한국 측 감독관들과 현지 도로 설계팀, 토목 전문가들을 연결해 주어야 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가 왔고 예산, 부지, 장비 운송 일정 등의 문제로 복잡한 관계들이 얽혀 있었죠. 하지만 저는 마음속에 분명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이 철도는 우리가 직접 배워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2027년 4월 첫 운행을 목표로 차근차근 준비가 진행되었습니다. 현대로템은 2024년 9월부터 10개월간 차량 설계를 시작했고 이후 16개월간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었어요. 첫 번째 편성이 2027년 4월에 운행을 시작한 뒤 9월까지 6편성 모두 순차적으로 공급될 계획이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는 뒤돌아볼 여유가 거의 없었어요. 지역 대학들은 새로운 철도 공학학과를 신설했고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철도 유지보수 시설을 짓기 위한 부지를 지정했습니다. 제 임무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지만 한 가지 확신하는 것이 있었어요.
우리가 선택한 길이 쉽지는 않았지만 이제 우리 기술자들은 한국 덕분에 스스로 기차를 고치고 스스로 선로를 검사하고 스스로 시스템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처음부터 원했던 진정한 자립이었거든요. 서울에서 교육받고 돌아온 파루우와 나르기자를 포함한 우리 엔지니어들은 이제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배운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한국 엔지니어들과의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구축했다는 점이었어요. 지금 저 하늘을 바라보면 키질쿰 사막 위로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푸른빛이 펼쳐집니다. 그 아래로 수백 킬로미터에 걸친 철로 위에서 우리의 UTY EMU250 열차가 곧 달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파루우와 나르기자, 그리고 이름 모를 한국의 수많은 엔지니어들이 함께 만든 이 철도는 2027년 4월부터 사막의 뜨거운 공기를 가르며 달릴 예정이에요. 저는 오늘도 저 사막을 바라봅니다. 곧 그곳에는 속도를 넘어서 한국이 저희에게 보여준 진정한 파트너십의 가능성이 실려 다닐 테니까요. 아지즈 카리모프 위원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알려줍니다. 진정한 기술력은 화려한 숫자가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요. 한국인의 겸손함과 개방성이 만나 이룬 이 성취는 세계 속에서 우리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해외 반응 사연을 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